금오도 사랑입니다. 명절들 잘 보내셨습니까? 또 이제 주말인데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부터 화이팅 하십시오. 자, 오늘은 먼저 두고 어, 나를 위해서 꿀하고 음, 건강에 좋은 미숫가루를 만들어준 언니를 위해서 그 언니가 좋아하는 두 곡을 먼저 부르겠습니다. 너하고 희나리. 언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낙엽지던 그 숲속에 파란 바닷가에 떨리는 손 잡아주던 너, 별빛 같은 눈망울로 영원을 약속하며 나를 위해 기도하던 여러분, 웃음 지며 눈 감은 너 내 곁을 떠난 뒤 외로운 집시처럼 밤을 태워버린 숱한 나날들, 오늘도 추억 속에 맴돌다 지쳐버린 창백한 나의 너. 우리들 다 먹을 때마다 언니 생각합니다. 바람에 실려가고 빗소리에 몰리는 잃어버린 너의 목소리, 부서지는 머릿결을 은비처럼 날리우고 되돌아선 너의 옛모습, 웃음 지며 눈 감은 너 내 곁을 떠난 뒤 외로운 집시처럼 밤을 태워버린 숱한 나날들 오늘도 추억 속에 맴돌다 지쳐버린 창백한 나의 너, 창백한 나의 너. 두루루루루루. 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은 그렇게도 그대에게 구속이었소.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헤어짐의 이유가 됐소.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낌만큼 알 수 없는 사랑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소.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의 전부를 준 것뿐인데 지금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엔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같소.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잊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 나의 잘못이라면 그대를 위한 내 마음이 전부를 준 것뿐인데 죄인처럼 그대 곁에 가지 못하고 남이 아닌 남이 되어 버린 지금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나의 마음은 되새하기 싫어하는 희나리 가수, 되새하기 싫어, 싫어하는 희나리 가수. 저는 굉장히 감정이, 감성이 풍부해서 노래에도 항상 감정이 빠져요. 오늘 옷차림이 단정하죠? 이 옷은 친구가 만들어서 보내준 옷, 이거는 우리 딸이 이번에 사온 선물. 제가 일하는 게 좀 나가서는 막 커피, 라면, 뭐 김밥 이러기 때문에 이런 옷은 사실 입고 가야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은 노래할 때 입고 부릅니다. 이거는 듣기만 한 노래라. 그대를 만나면서 내 꿈은 피어나고 그대를 그리워하며 사랑을 알았어요. 시간은 강물처럼 끝없이 흘러가고 내 가슴 파고드는 여울진 그리움 생각하리라 간직하리라 추억의 그림자들을, 긴긴 밤들을 잠 못 이루며 그대 생각했어요. 잊지는 않겠어요 그대 없어도 잊을 수 없겠지요 그대 떠나도. 잊지는 않겠어요 그대 없어도 그대 떠나도. 그대를 만나면서 내 꿈은 피어나고 그대를 그리워하며 사랑을 알았어요. 시간은 강물처럼 끝없이 흘러가고 내 가슴 파고드는 여울진 그리움 생각하리라 간직하리라 추억의 그림자들을, 긴긴 밤들을 잠 못 이루며 그대 생각했어요. 잊지는 않겠어요 그대 없어도 잊을 수 없겠지요 그대 떠나도. 잊지는 않겠어요 그대 없어도 그대 떠나도. 잊지는 않겠어요 그대 없어도 잊을 수 없겠지요 그대 떠나도. 잊지는 않겠어요 그대 없어도 그대 떠나도. 잃어버린 우산. 오늘처럼 여기는 비가 왔거든요. 비 오는 날 딱 잘 어울리는 노래죠. 서서 불러야 되네. 안개비가 하얗게 내리던 밤 그대 사는 작은 섬으로 나를 이끌던 날부터 그대 내게 단 하나 우산이 되었지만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나는 우산이 없어요. 이제 지나버린 이야기들이 내겐 꿈결 같지만 하얀 종이 위에 그릴 수 있는 작은 사랑이여라. 나라 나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잊혀져간 그날의 기억들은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내게 우산이 되리라. 이제 지나버린 이야기들이 내게 꿈결 같지만 하얀 종이 위에 그릴 수 있는 작은 사랑이여라. 잊혀져간 그날의 기억들은 지금 빗속으로 걸어가는 내게 우산이 되리라. 이 노래는 우리 사촌 동생이 언니한테 어울릴 거라고 해서 배운 노래입니다. 숨어우는 바람소리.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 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힘이 나는 찻잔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리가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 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 목이 좀 잠겨 있어서 요새 계속 감기 기운이 있네요. 아무튼 겨울이 가기 전에 그 겨울의 찻집, 이거는 우리 짝 애창곡이기도 하고 저도 이 노래가 너무 시적이라도 좋아합니다. 물론 조용필 오빠 팬입니다. 목소리가 이래서 잘 할지 모르겠네요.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마른 꽃 걸린 창가에 앉아 외로움을 마셔요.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뜨거운 미움 가슴에 두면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아. 이 노래는 눈물이 나요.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대잖아.
아름다운 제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샌 긴 밤이요 뜨거운 이름 가슴에 두며 왜 한숨이 나는 걸까? 아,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그대 나의 사랑. 웃고 있어도 눈물이 난다. 우리 그럴 때 많죠. 오늘 나일간 비가 내려서 이게 가을비인지 겨울비인지 약간 봄비일 거예요. 봄비, 가을비가 아니라. 뭔 얘기를 하고 있는지 머릿속에. 여기는 한 이월 중순이면 남쪽 나라라 꽃이 피거든요. 봄비 속에 떠난 사람, 봄비 맞으며 돌아온다면 그때 그날은, 그때 그날은 웃으면서 헤어졌는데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람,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곧 봄이 오니 좋네요. 저는 봄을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땅속에서 그 예쁜 색색색색들이 올라오는지 참 감탄이죠. 봄아 빨리 와라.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내. 음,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화이팅 하십시오. 금오도 사랑이었습니다.